톱스타뉴스 정은영 기자, 가수 겸 배우 혜리가 악플러 소동 이후 밝은 근황을 전했다. 지난 이십일 혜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혜리가 쏘는 커피 한 잔 하고 가제이라고 적힌 커피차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혜리의 모습이 담겼다. 혜리는 스태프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남다른 애정을 자랑하기도 했다. 그는 해당 게시물을 통해 늘 예쁜 옷만 찰떡콩떡 입혀주시는 감사하고 감사한 영투구라며 스태프들을 향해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. 혜리는 우리 함께한 지 벌써 사 년. 실장님 덕분에 늘 제가 완성된 다라며 우리 천년만년 함께 하자라고 덧붙였다. 혜리의 게시물을 본 한 스태프는 얼굴도 마음도 너무 예쁜 우리 혜리, 앞으로도 꼭 일만 걷자라는 댓글을 남겼다. 이에 혜리는 사랑 가득 실장님이라고 화답하며 애틋한 마음을 뽐냈다. 천구백구십사 년생인 혜리는 올해 만 삼십 세이며 지난 이천십 년 그룹 걸스데이로 데뷔했다. 그는 걸그룹 활동 이후 영화 판소리 복서, 빅토리, 티비엔 응답하라, 천구백팔십팔, 간 떨어지는 동거, 에스비에스 딴따라, 엠비씨 투깝스, 일당백집사 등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며 이름과 얼굴을 널리 알렸다. 현재 혜리는 뉴 모바일 티비 선의의 경쟁 촬영 중이다. 해당 작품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학생들이 모인 채화여고의 이곳과 어울리지 않는 지방보육원 출신 우슬기, 정수빈 분가 전학 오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담았다.